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는 가운데 부산 시내 해수욕장이 본격 개장했지만 운영의 어려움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방역 최일선에서 안전하고 편안한 해수욕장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해운대 해수욕장 김기환 운영팀장을 류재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난 1일 문을 연 해운대 해수욕장. 해수욕장 각종 행사가 잇따라 취소됐고 100mm가 넘는 장맛비까지 최근 잦아지면서 방문객도 지난해보다 현저히 줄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저희가 모래 식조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작년 대비 이제 피서객은 한 절반 정도 줄은 수준이고요.
하지만 방역엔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인데다 전국 최대 규모의 해수욕장인 만큼 어려움은 이만저만 아닙니다.
저희 같은 대형 해수욕장의 경우는 그 파라솔을 쓰는 인구보다 고안도로에 오시는 분들, 바다를 이제 조망하러 오시는 분들, 백사장을 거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모두 다 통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지난해와 가장 달라진 풍경은 역시 해수욕장을 가득 메우던 파라솔입니다. 지난해 4,200개에서 절반 이상 줄였고 2m씩 간격도 띄어놨습니다.
현장 배전제는 쉽게 생각하시면은 실제 파라솔을 사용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이고요. 확진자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그걸 근거로 해서 빨리 그 주변에 앉았던 사람을 파악을 해서 이제 코로나19 이제 감염과 확산 방지를.
시설 소독과 질서 유지가 수시로 이뤄져야 하지만 여기에 필요한 150여 명의 인력을 아직 충당하지 못하고 있어 피로감도 상당합니다.
그 인원이 없다 보니까 지금 현장에 청소하시는 부분에서 조금 빼고 기간제 인력에서 조금 약간씩 충원을 해서 그렇게 간단간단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도 흥행보단 안전한 해수욕장을 만들기 위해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피서객들의 생활 속 거리두기 실천도 절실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저희가 브레이크 타임을 30분씩 두면은 그 시간 동안은 그 시설물을 이용을 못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있고, 하지만 이제 피서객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하는 거니까 좀 협조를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